뭘,
네, 뭐 하는 거예요? 아까 여기 지나갈 때 사진 촬영한 거 뭐냐 동영상 찍는 것 같은데 그거 왜 찍었어요?
네. 네. 제가 여기 타 있는 거 타고 다니는 건 뭐라고 하지 않는데, 제발 라이트 좀 꺼요. 제발.
아,
내가 신고 안 할 테니까, 라이트 다 끄고 다니세요, 차라리.
네. 네, 그리고 네, 라이트는 끄고 다닐게요.
내가 뭐라고 안 할, 안 할 테니까, 내가.
근데 우리가 입장이 사실 시간을 다 죽이는 거잖아요.
네. 네.
해서 운전가 좀 힘든데.
아니, 그건 이해를 하는데, 제가 진짜 운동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요, 그거, 비 때문에. 눈뽕 당해, 눈뽕을.
아,
제가 안 그래도 안구건조증인데, 내가.
근데 또 운전은 당연히 나 혼자가 아니고 애들인데, 내가 애들한테는 일단 사무실에 연락을 해서 이런 고충이 있으니까 여기만큼은 라이트가 사람들이 그러니까 라이트 좀 끄라고 내가 전달을 해줄게요.
네.
삼만 원 벌려면은 몇 시간을 고생을 해야 하는데 좀 안타까운 부분이거든.
내가 그것 때문에 참다갔다가 내가 하도 그래서 내가 지금 찍은 거예요, 처음으로 내가.
좀 저하고는 약속한 걸로 하고 조금 그 저분들 삭제만이라도 좀 시켜줄 수 있어요?
네. 아니, 신고는 안 한다고. 내가 그, 어차피 신고하면 그게 날아가잖아요, 그게 또.
네, 네.
신고는 안 할 거야, 내가 분명히 얘기하는데, 이거는 그냥 경고 차원에서 이제 찍은 거야, 내가 지금.
그래도 저는 약속을 했으니까.
아, 그러니까 갖고는 있는데, 신고는 안 한다고, 내가. 제가 못 믿어요?
아니 그건 아니고 아까 동영 내가 몰랐는데 동영상 찍길래 내가 말씀을 하셨으면
아, 그리고 지금은 저, 저 아까 저 찍었잖아요, 그때 저거. 네?
저도 같이 삭제를 할 거예요.
아니, 저는 삭제 안 할 건데, 저는 갖고 있을 거예요, 일단은. 네?
왜 그러냐면은 제가 또 찍었으면
저는, 그리고 대놓고 찍어요, 저는. 저는 뭐, 다른 사람처럼 숨어서 아니, 아니 아니라, 전 대놓고 찍어요, 저는. 네?
이제 나는 약속을 할게요.
네.
원하시는 대로 저는 라이트를 끄지 절대로 안 켜고 다닐게요. 여기는.
네.
이게 제가 약속을 드릴 테니까 또 안내 하나 내가 또 지나가다가 그런 일이 있으면은 말할 것도 없잖아요. 그때는 다시 찍어도 그만이니까.
네. 네. 아, 그건 진짜 그, 제가 그때 알아서 할 거예요.
이게 아니 그럴 일은 없으니까 내가 약속했잖아요.
네. 네.
예, 좀 삭제만 좀 시켜주세요.
아니, 갖고 있는다고요, 제가.
안 하신다고 했는데 저는 약속을 했고 음,
아니, 무슨 약속을 한다니까요, 저도.
이렇게 하고 만약 예를 들어서 그냥 열이 받아갖고 괜히 약속을 했는데 그냥 이거 눌려놓으면 또 과태료가 내려오잖아요. 이렇게.
그러니까
아무튼 삭제는 안 돼요.
그렇게 할 테니까 처음이니까 한번 한번
아, 하면 지켜, 그리고 내가 지켜볼 거예요, 내가 그리고. 신고 하든 안 하든 간에 일단은 지켜볼 거예요.
예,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내가 무시하고 또 치고 갔으면 그때 또 찍어서 그때는 신고할 때 내가 뭐라고 알아서 가죠. 근데 그렇잖아요.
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다고, 내가.
저는 좀 삭제를 해주시면
아예, 그건 안 돼요.
혹시 안 되시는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요?
난 갖고 있으니까, 제가.
아니 근데 안 되는 이유를 제가 물어봐도 될까요? 이유를.
아니, 이게 제가 갖고 있는데, 이게 뭐 상관이에요, 이게.
근데 남자답게 경고성으로 한번.
남자들끼리 말을 하자니까, 야, 조, 좋게 얘기잖아. 내가 아예 못하게 하는 거 아니잖아, 내가.